봉구는 리니지를 즐기는 방법이 남들과 다르다. 그는 서버 전체를 상대로 낚시질을 한다. 오늘도 역시 봉구는 낚시를 즐긴다.
흑회를 무료로 드려요. 선착순 열 명.
님들 속지 마요. 봉군 구라예요.
하지만 면역이 된 유저들은 쉽게 낚이질 않았다.
어쭈, 안 온단 말이지? 그럼 나도 방법이 있지.
봉구는 필살기를 사용한다.
어머, 봉구님, 정말 감사해요.
진짠가? 설마. 흠.
술렁이는 서버 안. 봉구는 다시 한번 크리티컬을 먹인다.
자, 이제 두 개 남았네요.
진짜구나.
빨리 가야지.
낚인 유저들은 봉군에게 간다.
저 주세요.
나도.
저 주세요.
자, 줄 서세요. 크크크. 비읍시옷들. 바이.
또 낚았다! <laughs>
봉구는 오늘도 월척을 낚았다.
어?
참고 참았던 유저들은 봉군에게 척살 명령을 내린다.
뭐야 이거?
서버 전체가 단합하여 봉군을 피케이하게 된 것이다. 유저들의 단합은 거리 응원의 붉은 악마와 견주어도 손색없는 단합이었다. 결국 봉군은 됐다. 봉구는 결국 서버를 옮겨야만 했다.